안녕하세요, 취분남입니다. 오월 이십육일 국내야구 케이비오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기아 대 두산. 양현종의 호투를 앞세워 연패 탈출에 성공한 케이아이에이는 제임스 네일을 내세워 연승에 도전합니다. 이십일일 롯데 원정에서 육 이닝 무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불펜이 승리를 날려버렸던 네일은 투구 내용만큼은 여전히 호조를 이어가는 중입니다. 십오일 두산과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삼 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두었는데 최근 홈 경기 투구가 조금 흔들린다는 점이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브랜든을 공략하면서 상대의 실책을 묶어 육 점을 올린 기아의 타선은 이틀 연속 빅이닝을 만들어낸 집중력이 빛을 발했습니다. 그러나 브랜든 강판 이후 추가 득점을 올리지 못한 부분은 반성해야 할 듯. 이 이닝 동안 기어코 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정말로 심각합니다. 브랜든이 무너지면서 연승이 끊긴 두산은 라울 알칸타라가 부상에서 복귀전을 가집니다. 사월 이십일일 키움과 홈 경기에서 칠 이닝 무실점 호투를 한 뒤 팔꿈치 통증으로 한동안 자리를 비웠던 알칸타라는 미국에서 귀국해서 이제야 돌아오는 상황입니다. 삼월 이십구일 기아와 홈 경기에서 오 점 일 이닝 삼 실점 패배를 당했는데 작년 기아 원정에서 강했다는데 승부를 걸어야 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양현종과 김대유 상대로 이 점을 올리는데 그친 두산의 타선은 좌완 상대 부진이 계속 문제가 되는 중입니다. 꾸준히 후반에 득점을 올리고 있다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할 듯. 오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추격조가 큰 일을 해냈습니다. 전날 경기는 양현종의 호투가 빛난 경기였습니다. 기아는 일단 타선의 집중력이 홈에서 유지되고 있다는 게 가장 큰 강점이 될 듯. 내일의 낮 경기와 알칸타라의 컨디션을 고려한다면 아무래도 알칸타라의 컨디션 문제가 더 크고 이 점이 결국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선발에서 앞선 기아의 승리를 예상해봅니다. 케이티 위즈 대 키움 히어로즈. 투타의 조화로 삼 연승에 성공한 케이티는 육청명 카드로 시리즈 스윕에 도전합니다. 이십일일 삼성 원정에서 오 이닝 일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육청명은 휴식이 충분할 때의 투구는 좋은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사월 십칠일 키움 원정에서 오 이닝 일 실점의 호투를 해냈지만 사 일 휴식 후 등판이라는 점은 최대의 변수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김인범과 오석주를 공략하면서 황재균의 솔로 홈런 포함 오 점을 올린 케이티의 타선은 홈에서 안정적인 득점력을 이어간다는 점이 고무적입니다. 사 안타 이 타점을 올린 신본기는 하위 타선의 핵으로 활약 중. 사 이닝을 삼 안타 일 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일 점 일 이닝 무실점 세이브를 거둔 손동현이 큰일을 해냈습니다. 타선의 부진이 연패로 이어진 키움은 조영건이 사 년 만에 선발 마운드에 오릅니다. 이십일일 엔씨와 홈 경기에서 이 점 일 이닝 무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조영건은 불펜 투수로 기복이 심한 모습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 작년보다 구속이 떨어진 게 변수인데 금년 이닝 소화력을 본다면 긴 이닝을 버티긴 힘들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엄상백과 이상동 상대로 단 이 점을 올리는데 그친 키움의 타선은 일 차전 초반 이후 떨어진 타격감이 올라오지 못하고 있는 중입니다. 특히 팔 회 초 무사 일, 이루 찬스에서 나와버린 김혜성의 병살타는 현재 이 팀의 타격을 말해주는 부분일 듯.
이 점 일 이닝 동안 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이제 믿을 투수가 별로 없어 보입니다. 육청명은 사 일 휴식 후 등판에서 매우 부진한 투수입니다. 게다가 낮 경기라는 조건도 불리한 부분일 듯. 그러나 조영건 역시 선발로서 좋은 투구를 기대할 수 없는 투수고 이닝 소화력을 고려한다면 불펜 대위는 거의 강제나 가깝습니다. 결국 타격전이 될텐데 현 시점에서 화력과 불펜의 안정감은 모두 케이티가 우위에 있습니다. 전력에서 앞선 케이티의 승리를 예상해봅니다. 롯데자이언츠 대 삼성 라이온즈. 놀라운 뒷심을 앞세워 역전극에 성공한 롯데는 찰리 반즈를 내세워 연승에 도전합니다. 이십일 일 기아와 홈 경기에서 칠 점 이 이닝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반즈는 최근 세 경기 연속 육 이닝 이상 일 실점의 엄청난 투구를 해내는 중입니다. 에이비에스에 완벽히 적응한 모습인데 작년 삼성 상대로 원정에선 부진했어도 홈에서 강했기 때문에 호투를 기대할 여지는 충분한 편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이호성과 김재윤을 공략하면서 홈런 두 방 포함 칠 점을 올린 롯데의 타선은 그야말로 식지 않는 타격감을 과시 중입니다. 극적인 동점 홈런을 뽑아낸 유강남은 타격으로 연봉값을 하고 있는 중. 그러나 등판과 동시에 삼 실점을 허용한 최준용은 금년 포기해야 할 것 같습니다. 불펜의 난조가 역전패로 이어진 삼성은 원태인이 러버게임의 선발로 나섭니다. 이십일 일 케이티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삼 실점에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원태인은 최근 두 경기 연속 삼 실점 이상으로 급격하게 흔들리는 중입니다. 사월 구일 롯데 원정에서 육 이닝 일 실점 승리를 거두는 등 사직 킬러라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김진욱과 최준용 상대로 육 점을 올린 삼성의 타선은 이후 김상수와 구승민 상대로 막혀버리면서 결국 역전패의 빌미를 제공해주고 말았습니다. 특히 김영웅이 막힐 때 득점력이 조금 떨어지는 현상이 나오는 중. 결정적 홈런 두 방을 허용한 김재윤은 연투만 하면 구속이 급감하는 문제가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서로 일 승 일 패씩 주고받았습니다. 선발을 고려한다면 가장 팽팽한 경기가 될 수도 있을 듯. 그러나 전반기에 반즈는 사 일 휴식 후 등판에 매우 약한 투수고 낮 경기는 그의 최대 약점이기도 합니다. 날씨가 더워지면 원태인은 페이스가 급격하게 떨어지는 투수지만 공교롭게도 오늘의 사직은 그다지 덥지 않습니다. 선발에서 앞선 삼성의 승리를 예상해봅니다. 에스에스지 랜더스 대 한화 이글스. 에스에스지는 박종훈이 일 군 복귀전을 가집니다. 일 일 한화 원정에서 삼 이닝 육 실점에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뒤 이 군으로 내려갔던 박종훈은 퓨처스에서 긴 이닝을 소화하면서 나름 수정을 하고 온 상태입니다. 금년 한화 상대로 홈에서 이 이닝 일 실점, 원정에서 부진했는데 이 군에서도 제구가 들쭉날쭉했음을 고려한다면 기대는 어려워 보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류현진과 주현상 상대로 이 점을 올리는데 그친 에스에스지의 타선은 홈에서 홈런이 터지지 않을 때의 문제가 여실히 드러나고 있는 중입니다.
특히 하재훈이 완전히 침묵하면서 하위 타선의 파괴력이 급감하는 중. 마지막을 지키지 못한 문승원은 아무래도 멀티이닝 투구는 무리인 것 같습니다. 한화는 펠릭스 페냐가 부상에서 복귀전을 가집니다. 십오일 엔씨와 홈 경기에서 일 점 이 이닝 사 실점의 부진 후 부상으로 마운드에서 물러났던 페냐는 다행히도 큰 부상은 아닌 걸로 판명되었습니다. 일 일 에스에스지 상대로 홈에서 오 이닝 일 실점 투구를 보여주었는데 이번 경기의 결과에 따라 앞으로의 운명이 결정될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에스에스지의 투수진 상대로 김태연의 솔로 홈런 포함 사 점을 올린 한화의 타선은 원정에서 집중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중입니다. 십 회 초 터진 안치홍의 적시타는 현재 이 팀의 기세를 보여주는 부분. 그러나 믿었던 주현상이 블론 세이브를 범하면서 이 이닝을 던진 건 이번 경기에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시리즈에서 타격의 집중력은 한화가 에스에스지보다는 조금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박종훈과 페냐 모두 선발로서 기대치는 많이 떨어지는 편. 양팀 모두 불펜 소모도가 높다는 공통점이 있는데 후반 경기력은 한화가 더 좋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타격에서 앞선 한화의 승리를 예상해봅니다. 엘지 트윈스 대 엔씨 다이노스. 엘지는 케이시 켈리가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섭니다. 이십일 일 한화 원정에서 오 이닝 팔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켈리는 노쇠화의 극을 보여주는 중입니다. 사월 삼십일 엔씨 원정에서 사 이닝 칠 실점 패배를 당한 걸 갚아주긴 쉽지 않을 듯. 전날 경기에서 엔씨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박동원의 삼 점 홈런 포함 십 점을 올린 엘지의 타선은 이번 시리즈에서 놀라울 정도의 파괴력을 과시하고 있는 중입니다. 박동원이 오 번에서 계속 제 몫을 해주는 건 타선에 큰 도움이 되는 중. 사 이닝 동안 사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최동원과 이우찬이 계속 실망스러운 문제를 안고 가야 합니다. 엔씨는 다니엘 카스타노가 복귀전을 가집니다. 십사 일 한화 원정에서 칠 이닝 삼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뒤 한번 휴식을 취했던 카스타노는 어느 정도 감을 잡고 휴식을 취해서 다행스럽습니다. 일 일 엘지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팔 실점 패배를 당했는데 이번 경기는 나름 리벤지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엘지의 투수진 상대로 홈런 두 방 포함 오 점을 올린 엔씨의 타선은 부진에서 조금씩 벗어나고 있다는 점이 다행스럽습니다. 특히 후반에 득점을 해냈다는 건 주목 포인트. 그러나 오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젊은 투수들 키우기가 힘들어 보입니다. 엘지의 화력이 무섭습니다. 카스타노 상대로 나름 승부가 될 듯. 문제는 현재의 켈리는 구속이 완전히 떨어지면서 배팅볼 투수가 되어버렸고 엔씨의 타선이라면 충분히 공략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지금의 카스타노는 휴식을 취하고 온 터라 이전에 비해 위력적인 투구를 할 수 있는 상황이고 엔씨의 타격도 살아나기 시작했습니다. 선발에서 앞선 엔씨의 승리를 예상해봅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더욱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는 분은 댓글란 참조하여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